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태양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태양은 태양계에서 유일하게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 다른 말로 항성 또는 별이다라고 합니다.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천체를 별 또는 항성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태양의 지름은 지구의 백구 배 정도 되고요. 표면 온도가 약 육천 도씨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육천 도씨 외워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태양을 보시면 태양의 표면이 있고 태양의 대기가 있는데, 어, 태양의 표면과 태양의 대기를 구분해서 어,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태양의 표면인데 오른쪽에 그림을 보시면 어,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밝고 동그란 부분을 태양의 표면, 다른 말로 광구다라고 합니다. 자, 광구에는 두 가지가 보이게 되는데 쌀알 무늬라고 하는 것과 흑점이 보이게 됩니다. 그림 먼저 보실게요. 그래서 태양의 광구를 이제 살펴보시면 어, 이렇게 쌀알을 뿌려 놓은 것과 같은 쌀알 무늬가 보이고 어, 조금 검게 보이는 이제 흑점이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쌀알 무늬나 흑점이 나타나는 이유가 뭐냐? 자, 쌀알 무늬 같은 경우는 어, 광구 아래쪽에서 대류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태양 표면이라고 하는 것이 고체로 이루어져 있지 않고 어, 기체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태양의 이제 표면은 상대적으로 조금 저온이고요. 그 다음에 태양 내부는 상대적으로 조금 고온이거든요. 그래서 고온인 곳에서 상승을 해서 그다음에 저온인 곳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고온에서 상승해서 저온에서 내려가다 보니까 이렇게 어, 태양의 표면에 대류가 일어나게 되는데 어, 상승하는 부분이 좀 밝게 보이고 그다음에 하강하는 부분이 어둡게 보입니다. 그래서 태양 표면이 이제 대류를 하다 보니까 어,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생기면서 어, 쌀알 무늬가 보여라고 예, 기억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쌀알 무늬가 나타나는 이유는 자, 광구 아래쪽에서 어, 태양이 대류하기 때문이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흑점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게 되는데, 자, 흑점이라고 하는 거는 크기나 모양이 불규칙합니다. 동일하게 생긴 게 아니라 뭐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이렇게 모양이 좀 불규칙합니다. 그래서 어, 불규칙하게 나타나는 그 어두운 무늬를 말하는데, 근데 왜 이렇게 이제 약간 검게 보이냐 하면, 자, 주위보다 온도가 낮아서 검게 보입니다. 어느 정도 낮냐 하면 주위보다 온도가 이천 도씨 정도 낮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자, 흑점은 주위보다 온도가 이천 도씨 정도 낮아서 상대적으로 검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광구의 표면 온도가 육천 도씨다라고 했는데 어, 육천 도씨보다 이천 도씨 정도 낮으니까 흑점의 표면 온도는 사천 도씨다라고 예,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구에서 이제 흑점을 바라본 모습인데요. 자, 지구에서 흑점을 바라보니까 흑점이 이제 이동하는 것을 어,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동쪽이고 여기가 서쪽인데 어, 흑점의 이동 방향이 동쪽에서 서쪽입니다. 그림 보세요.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제 흑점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흑점의 이동 방향이 동에서 서로 이동하는 것을 보고 알아낸 사실은 태양이 자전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태양의 자전 방향은 흑점의 이동 방향과 반대인 서쪽에서 동쪽입니다. 자, 그 다음에 흑점의 이동 속도를 살펴보시면, 자, 지금 여기 가운데 부분이 태양의 적도인데 흑점이 균일하게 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위도 쪽은 조금 빨리 이동하는 것이 보이죠. 그 다음에 고위도 쪽은 이동 속도가 좀 느리고, 예, 저위도 쪽이 이동 속도가 좀 빠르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흑점의 이동 속도가 저위도 쪽으로 갈수록 빠르다는 것을 보고 알 수 있는 사실은 태양은 고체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네. 만약에 태양의 이제 표면이 그 고체로 이루어져 있다라면 위도에 관계없이 이동 속도가 같아야 되는데, 태양이 고체가 아니고 태양 표면이 이제 기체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네, 위도별로 이동 속도가 다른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태양의 대기인데요. 우리가 이제 하늘에 있는 태양을 봤을 때 광구, 태양의 표면이 너무 밝아서 태양의 대기는 평소에 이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 언제 보이냐? 자, 개기 일식이라고 해서 달이 태양의 표면을 가리면 어, 태양의 대기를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태양의 대기가 있고요. 대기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태양의 대기는 두 가지인데요. 채층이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코로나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태양의 대기 채층인데요. 그림을 살펴보시면 지금 태양이 이렇게 어, 달에 의해서 가려진 개기 일식이 일어났고, 개기 일식이 일어나야지만 태양의 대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채층은 광구 바로 위쪽에 붉은색, 살짝 붉은색의 얇은 대기층을 말합니다. 이 채층은 광구, 광구가 태양의 표면이죠. 태양의 표면보다도 온도가 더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라고 하는 대기인데요. 코로나는 채층 위쪽에 훨씬 더 멀리 뻗어 있는 청백색 또는 진주색의 대기를 말합니다. 훨씬 더 멀리 뻗어 있습니다. 이게 채층은 좀 얇은데 코로나는 멀리 뻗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로나가 온도가 훨씬 더 높습니다. 어느 정도냐? 온도가 백만 도씨 이상이 됩니다. 온도가 굉장히 높죠. 그래서 자, 채층은 얇은 붉은색 대기층, 코로나는 멀리까지 뻗어 있는 청백색 또는 진주색의 대기층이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고, 코로나가 온도가 훨씬 더 높습니다. 자, 그리고 대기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자, 대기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홍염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플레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홍염이라고 하는 건 이 태양의 표면 광구 어, 내부에서 온도가 높은 물질이 솟아오릅니다. 온도가 높은 물질이 솟아오르면서 불꽃 또는 고리 모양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플레어라고 하는 거는 자, 흑점 부근에서 폭발이 일어나는데 어, 채층의 일부가 어, 순간적으로 밝아지면서 많은 양의 에너지를 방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림을 조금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홍염은 약간 고리 모양이 나타나게 되고 플레어는 뭔가 이렇게 폭발하는 모습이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태양 활동의 변화인데요. 지구에서 태양을 봤을 때 흑점수의 변화입니다. 자, 그래프를 보시면 가로축이 연도고 세로축이 흑점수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흑점수가 많아졌다가 적어졌다가 많아졌다가 적어졌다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 흑점이 어, 많아졌을 때를 극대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흑점수가 작아졌을 때를 극소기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흑점이 다시 많아졌을 때가 있겠죠? 그럼 여기가 극대기. 그러니까 흑점이 많아졌을 때는 극대기고 흑점이 작아졌을 때는 네, 극소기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흑점수의 증감 주기를 살펴봤더니 약 십일 년을 주기로 흑점이 많아졌다가 줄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흑점수의 증감 주기가 십일 년인데 이 십일 년이라고 하는 거는 극대기에서부터 그 다음 극대기까지가 십일 년입니다. 반대로 극소기에서 극소기까지도 십일 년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흑점수의 증감 주기가 태양활동 주기와 같습니다. 그 다음에 흑점이 이제 많았을 때를 극대기다라고 하는데 이 흑점이 많은 극대기 때 흑점수가 많을 뿐만 아니라 태양활동도 활발하더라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자, 마지막으로 태양활동이 활발할 때 태양과 지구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태양에서 나타나는 현상과 지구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꼭 구분을 해주세요.
자, 태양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태양 활동이 활발하면 흑점수가 많아집니다. 그 다음에 어, 플레어도 더 많이 생기고요. 홍염도 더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코로나의 크기도 더 커지며, 그 다음에 태양풍이라고 해서 태양에서 이제 우주로 방출되는 어, 전기를 띤 입자의 흐름인데 태양풍도 훨씬 더 어, 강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지구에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태양 활동이 활발하면 인공위성의 고장 횟수가 많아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극지방에서 관측하게 되는 어, 오로라의 관측 지역이 훨씬 더 넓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구 자기장이 조금 불규칙하게 변하는 자기 폭풍이 어, 증가하게 되고, 그 다음에 무선 통신이 두절되게 됩니다. 무선 통신 두절을 다른 말로 델린저 현상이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송전시설이 고장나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지피에스라고 해서 위성으로 이제 위치를 확인하는 시스템인데, 지피에스의 교란 같은 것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